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로 칠 절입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사인에 귀기울이게 하옵소서입니다. 사도행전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사인의 연속입니다. 가라는 사인, 가지 말아야 한다는 사인, 하라는 사인, 하지 말라는 사인들을 수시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사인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사인을 놓치지 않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바울에게 아시아로 가지 말라고 하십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니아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을 인정함이러라. 바울은 그 환상을 보고 곧 마게도니아로 떠났고 루디아와 그 가정에 세례를 주고 복음을 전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빌립에게도 광야로 내려가라는 사인을 주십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 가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빌립은 바로 순종하여 광야로 갔고 그곳에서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 세례를 주고 복음을 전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나니아에게 다소 사람 사울을 만나 안수하고 눈을 보게 치료해 주라고 사인을 주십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나니아도 말씀에 순종하여 사울에게 안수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되었고 사울에게 세례를 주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도행전의 연속인 성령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은 성령님을 통하여 마음의 감동을 주시고 지금 가야 한다고 혹은 가지 말아야 한다고 사인을 주고 계십니다. 늘 깨어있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사인을 깨닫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기쁘게 순종하고자 하는 자녀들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사인에 대한 순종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펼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며 순종하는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고 계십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우리 모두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사인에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종으로 크게 쓰임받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지금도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으실 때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써 주시옵소서 라며 기쁘게 순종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